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 저희 집 옥상이에요. <laughs> 옥상. 빈화분들 엄청 많아요. 뭘까요? 지금 분갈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분갈이 이제부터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품 저 창들은 흙을 제거해서 저렇게 놓은 거고요. 분갈이 하려고 지금 시간이 아침 7시 반 정도 됐어요. 오늘은 좀 흐릴까요? 근데 이게 흐리다가 갑자기 또 8시 넘으면 9시부터는 막 해가 엄청 많이 강하게 내리쬐거든요. 그때는 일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아침 일찍 6시부터 기상을 해서 분갈이를 또 하고 그 다음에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데, 오늘은 화분 정리를 했습니다. 여름을 지나간 흔적? 여름을 지낸 흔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화분들이 빈화분 <laughs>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렇게 빈화분이 나왔어요. 와, 제가 그 국민이들이 오래된 게 정말 많았어요. 예전부터 키웠던 거 거의 5년 넘으니까요. 분갈을 안 하잖아요. 그러면 목대가 굵어지면서 잎장은 작아져요. 그래서 분갈이 중요한 게 그때그때 해주는 게 좋아. 1년에 한 번은 분을 갈아주면서 사육으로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다육이를 오래 보실 수 있거든요. 제가 바쁘게 생활을 하다 보니 그걸 못했어요. 못했더니 아이들 얼굴들이 정말 보기 너무 흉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싹 정리하고 괜찮은 거는 따로 합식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했더니 화분이 이만큼 나왔어요. <laughs> 엄청 많이 나왔어요. 진짜 웃을 일이 아니지만 웃음 나오네요. 웃어야죠. 어떡하겠어요. 제 힘으로 되지 않는 걸. 그쵸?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여름을 지낸 흔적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laughs> 저는 다육이를 키우는 게 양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나온 거고, 예전부터 키웠던 아이들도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겠죠. 그래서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배합토도 갖다 놨고요. 여기 이제 화분에 있던 흙은 저 자루에 담아서 이제 버릴 거고요. 저 자루가 저거 말고 저만한 자루가 한 자루 더 나왔어요. <laughs> 저거 지금 반 이상 채워졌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흙들이 그만큼이에요. 그래서 마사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습니다. <laughs> 굉장히 무거워요. 오늘은 빈화분 정리하는 날, 아침에 해야지. 그렇지 않고 저녁에는 못해요. 모기 때문에. 요새 모기가 독이 올라갖고 <laughs> 너무 엄청 세요. 정말 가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녁에도 시원한데 저녁에는 못해요. 불 켜고 하면 되는데 모기 때문에 못하고 있고, 이렇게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움직여야 된답니다. 오늘 지금 옥상에 있는 다육들 보시면 저기 이제 기존에 키우는 다육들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괜찮은 아이들 좀 그래도 뿌리가 좀 건강하다 판단이 되면 제가 뽑지 않았어요. 뽑지 않고 좀 아픈 아이들 위주로 이제 뽑았는데, 와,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새로 데려온 아이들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laughs> 다 흙 털어내고 큰 화분에 이렇게 안착을 시키려고 분갈이 준비를 했어요. 테이블에서는 못해요. 좁아서 이렇게 많은 양을 하려면 차라리 이렇게 앉은뱅이 의자 갖다 놓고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앉은뱅이 이거 말고 그 빨간 의자 있는데 그거 갖고 올라야겠네요. 그거 가지고 하면 진짜 편하거든요. 바퀴가 달려갖고 앉아서도 이동을 할 수 있잖아요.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 보신 분들은 어떤 의자인지. 회전 의자 이렇게 빙글빙글 앉은뱅이 의자 있어요. 분갈이 의자. <laughs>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거거든요. <laughs> 오늘도 행복한 꽃그릇에 이렇게 다 큰 대형은 여기다 분갈이 하려고 앉혀놨고요. 요 안쪽에는 이렇게 창들, 오래된 창들과 바이솔 저 뒤에 이렇게 진열해 놨고, 여기는 이렇게 계절에 다육이가 민감해요. 색 변한 거 보세요, 여러분. 수연이 아주 푸른 둥이였었는데 지금 빨갛게 변해가고 있고, 이런 아이들도 지금 잎장 끝부터 물 올라오고 있고, 여기 캉캉도 지금 풀의 모양이 지금 빨갛게 물 올라오고 보이시죠? 이렇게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러우도 가운데다 갖다 놨고, 레티지아랑, 이런 아우 뭐 나비가 있냐. 얘 너무 이렇게 부지런하니? <laughs> 야, 안 돼, 알라면. 나비 싫어. 그죠, 여러분? 다육이 키우시는 분, 특히 노숙을 시키신 분 다 나비 정말 싫을 거예요. 아, 알을 또 어디다 어떻게 놨는지 보이지가 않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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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야. <laughs> 아, 꼼짝도 안 하네. 우와, 강심장인데? 샤. 뭐, 안 움직여. 알 낳고 있나? <laughs> 얼른 쫓아야 되는데. 도망갔다. 도망갔어요. 이렇게 뒤에 진열대에다 놓은 거는 색깔이 정말 이렇게 많이 예뻐지고 있습니다. 예쁘게 변하고 있고, 군생들 쪽에 키 큰 아이들은 밑에다 내려놨죠. 이제 조금만 있으면 색깔 진짜 예쁘게 돌아올 거예요. 특히 이거 미니베리 진짜 예쁘네요. 색깔 많이 올라왔네. 이거 에케 머큐리거든요. 이것도 색 정말 예뻐요. 묵둥이라서 정말 화려하고 맑은 주황빛으로 이제 보여줄 거예요. 여름 정말 여름 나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머큐리들 분갈이 이렇게 해서 있고, 오, 색감 진짜 엄청 이쁜데요. 하엽 좀 또 떼야죠. <laughs> 그래서 얘가 아돌피 철화예요. 색깔 나온 거 보세요. 여기 시트리나 요게 링고스타일 거예요. 주피터인가? 볼까? 헷갈려가지고. 이건 주피터다. 요건 빨갛게 불 올라오네요. 자구도 하나 있고, 요거는 금. 입장 보시면 아세요. 톰지처럼 서 있잖아요. 라즈베리 아이스크림인가 그럴 거예요. 파랑새도 빨강새 돼가고, 집시 작게 키운 거 이쁘죠? 짱짱하게 다 젖었네요. 얘는 화상 입었다. 아이고, 네, 못 살아. <laughs> 화상 입었. 이게 그럴 때가 있어요. 어떨 때냐면, 비 맞거나 물 주고 났는데 진짜 막 뜨거운 햇볕이 위에서 바로 내렸을 때, 그때 이 물 때문에 화상을 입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털어주시면 좋은데 저는 그게 화상 많이 입었네. 이거. 얘가 뭐지? 아, 스타부스 군생인데 화상 많이 입었네. 이거 보세요. 저쪽으로 빼야 될 것 같은데요. 밑으로. 네, 해 안 드는 곳에서 요양을 시켜야 돼. 화상 심하게 입었네요. 이렇게 여름에 차광을 하잖아요. 여러분 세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께서는 이렇게 저처럼 노숙시킬 때 좀 차광도 고민하셔야 돼요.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만약에 괜찮겠지 하다가 화상 입혀버리면 속상하니까, 저는 이제 제가 맨날 저는 바빠서 양이 많아서 못 챙겼어요. <laughs> 이런 말 자주 하는데, 사실 그거는 변명일 수도 있어요. 핑계일 수도 있고, 그죠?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못한 거죠, 제가. 이렇게 해서 여기 국민이들 목대 있는 거 이쪽에도 놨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도 있잖아요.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쪽에 레티지아. 레티지아 물 들어가고 있다, 이제. <laughs> 레티지아 빨갛게 물 오르고 있죠. 이거 모닝듀고요. 온슬로우 색깔, 와, 노랗게 묵은둥이. 얘도 모닝듀. 색깔 많이 나오고 있죠. 이쪽에도 그렇고. 아이고, <laughs> 심란한 아이 또 하나 발견. 아이고, <laughs> 이런 아이들 보면 한숨부터 나와요. 이렇게 색깔이 진짜 지난주하고 또 다르죠. 추석을 지낸 오늘과 또 다릅니다. 이제 앞으로 더 많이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있고 또 저쪽으로 한번 천천히 가볼까요? 아이고, 현아다 예전에는 정말 이쁜 아이들 많았었는데 다 어디 가고, 캠핑장에 많이 옮겨놨구나. <laughs> 옥상에. 이번에 또 캠핑장 <clears throat> 겨울 오기 전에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겨울 오기 전에 판매를 하고 싶은데 시간이 <laughs> 안 돼서 <laughs> 좀 기다려 보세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 지난번에 제가 이거 선반이죠. 선반에다 이렇게 진열을 했잖아요. 이 아이들도 물 정말 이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쁘죠? 이쪽에도 이렇게 색깔 엄청나게 화려하네요. 지금 벌써부터 <laughs> 너무 이뻐요. 이렇게 색깔 변화가 이제 오고 있다는 소식, 제가 이제 언박싱 할 때, 초코대 언박싱 할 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색깔 변화가 있다고. 근데 진짜 그때는 잠깐 보여드렸는데 정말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밖에 있는 다육들하고, 그냥 밖에 있는 다육들이거든요. 거의 노숙이죠. 지붕만 가려져 있으니까 햇볕은 바로 직광으로 오고. 그런데 엄마, 거미가 엄청 많아요. 우리 집에. 거미가 많으면 좋은 건가? 아, 근데 거미가 정말 많아갖고 빗자루를 막 털고 다니는 거미들. 어떡해. <laughs> 거미 보여드릴까요? 무서운데. 여기 보세요. 거미. 여기 거미 있죠? 저기도 거미 있죠? 거미줄을 왜 이렇게 치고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앵글과 앵글 사이에 저 끝에도 엄청 많은 사방을 다 자기 집인 양, 내 집인데 거미로 그냥 다 둘러싸여놨네요. <laughs> 앵글을. <laughs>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 어우, 깜짝 놀랐어요. 거미가 나타나서. 저기 마디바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마디바 엄청 많이 분갈이를 했었죠? 이쁘다. 목둥이 마디바. <laughs> 이쁘네요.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여드리면 여기 저거예요. 고리를 만들어서 했더니 이제 뿌리 다 나왔나 봐요. 이거 여름에 분갈이 했거든요. 뿌리 다 나와서 아주 탱글탱글 윤기가 아주 홍등이고 잘잘잘 흐릅니다. 만져보면 알아요. 물을 엄청 잘 먹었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하우스 안쪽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 여기도 고리로 이렇게 걸어놨어요. 아, 비둘기가 갑자기 또 오고 있어요. 비둘기 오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 야채 몇 개 심어 놓은 거에서 씨가 떨어지니까 그거 먹으려고 비둘기도 오고, 저희 집은 도시인데 시골 같죠, 여러분. <laughs> 시골 같아. 나비도 보이고 막 비둘기도 보이고 거미도 <laughs> 보이고. 여기도 있다, 거미. 어떡해요. 이거 보세요, 거미. 캠핑장에는 거미 없을 건데, 그죠? 베란다나 옥상이랑 이렇게 많이 있네요. 오늘 아침에 이렇게 제가 빈화분 보여드리면서 이쪽에 다시 그쪽으로 갈까요? 빈화분 정리하면서 <laughs> 닭 옥상에 이모저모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분갈이도 하고. 근데 날씨가 오늘 흐를까? 아니다, 흐르진 않을 것 같아. 저쪽 넘어서 해가 들어오네. 엄청 많이. 저거 봐요. 비둘기. 저 야채 갓을 심어놨거든요. 그랬더니 저기서 지금 따먹고 있어. 아, 여기 지저분해. 여기다가 쪽파 우리 신랑이 심어놨어요. 심어갖고 저거 <laughs> 지저분하죠. 아, 정말 못 살겠다.
이제 옥상 원래는 제게 아니었거든요. 옥상에 저희 신랑이 고추를 키우고 뭐 뭐지? 그 쪽파, 부추 이런 거 막 심어 놓으셨어요. 근데 제가 다육이가 많다 보니 저한테 이렇게 <laughs> 다육이 키우라고 이렇게 많이 양보를 해서 지금은 신경도 안 쓰거든요. 근데 엊그저께 와가지고 쪽파를 씨를 어디서 가져와서 막 심더라고요. 그래서 양념으로 쓰면 좋잖아요, 쪽파가. <laughs> 그래서 <laughs> 저걸 다 이제 그 풀 잡초가 많았어요. 그거를 뽑아가지고 저렇게 놨더니 마르면서 씨가 떨어지나 봐요. 저렇게 비둘기들이 먹고 있네요. 아휴, 똥만 안 싸면 괜찮아요. <laughs> 비둘기들. 비둘기들 여러분 고추도 말릴 때 고추씨도 막 먹어요. 와, 요새 비둘기 독한가 봐요. 매운 것도 막 <laughs> 먹어. 아이고 무슨 소리를 하고 삼천포로 빠졌네. 이렇게 해서 오늘 빈화분 <laughs> 정리했다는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렸어요. 오늘 그냥 자연스럽게 편하게 옥상에서 인사드렸거든요. 아직 잠에서 깨가지고 처음 말을 하는 거라 목 상태가 안 풀렸어요. 목이 안 풀려서 그렇고 감기 걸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